본격 알까기 RPG 극지고알 극한지옥 알까기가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극지고알 극한지옥 알까기는 최근 유행하는 slingshot RPG 장르의 모바일 게임으로 당기고 놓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조작법을 선보이며 최근 자동 사냥이 주를 이루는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신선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단한 조작을 통해 게임의 재미를 살리면서도 RPG 요소의 가미로 육성의 재미와 전략적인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극지고알 극한지옥 알까기는 이번 정식 런칭을 기념해 풍성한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먼저 삼 일 연속 출석만 해도 네이버 인기 웹툰 마녀사냥의 장이지 아메리카노 엑소더스의 아멜 캐릭터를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고요. 추첨을 통해 넥서스 나인 태블릿과 문화상품권 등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게임을 설치 후 플레이만 해도 맥북 에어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계정만 생성해도 자동 응모될 정도의 간단한 이벤트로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에서 확인해보세요.